연약함을 극복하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사람이 생각하는 것보다 참 약할 때가 많지요. 강한 듯 하면서도 약한 것이 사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도 뭐 이제 한 겨울 지나보았지만 강하다고 자신했는데 저도 세 번이나 감기 두 번, 코로나 한 번. 그러니 뭐 강하다고 장담할 것이 못 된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죠. 뭐 감기뿐만 아니라 여러 면에서 참 약한 것이 사람이 아닌가. 때로는 바람 앞에 등불 같은 것이 인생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죠? 참 한치 앞을 알 수 없기도 하고, 생각하는 갈대라고는 했긴 하지만 생각은 위대하지만 여전히 그래도 참 위대한 사람인데, 인간인데 그래도 바람 앞에 있는 갈대처럼 흔들리죠. 또 특별히 우리 감정의 기복은 얼마나 심합니까? 하루에도 즐겁다가도 행복하다가도 슬프다가도 이렇게 얼마나 이렇게 하루에 수십 번 변합니까? 예, 멀쩡하다가도 금방 약한 마음이 물밀듯이 찾아오면 그냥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이 사람이죠. 그런데 뭐 철학자만 생각하는 갈대 그러지 않고 하나님도 사람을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신다 그러잖아요. 그 갈대가 사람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상한, 갈대도 약한데 상했으니 또 얼마나 약하겠어요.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이렇게 꺼지는 등불 끄지 않지요. 그래서 참 그런 연약한 우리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이 참 힘들 때가 많다. 얼마 전에 한 일주일도 안 됐죠. 참 기사 하나를 우연히 봤는데 늘 그 마음에서 이게 잊혀지지가 않아요. 제가 살던 저 아케디아 근처에 있는 이웃 동네에 사십 대 된 한인이죠. 이민 오신 분이겠죠. 그것도 남자인데 좀 강하다고 하는 남자가 이제 사십 대이고, 근데 달리는 열차에 자기 몸을 던져서 생을 마감하는 일이 있었잖아요. 한국 사람이니까 참 마음에 와 닿더라고요. 우리들의 이야기잖아요. 남 이야기가 아니라서. 그래서 참 안타깝다. 그래서 뭐 여기뿐만 아니고 아틀란타에는 한인 사회에서 <clears throat> 뭐더라 그런 독거노인 돌봄위원회라는 걸 만들었대요. 독거노인 돌봄위원회.
지금 혼자 사시다가 돌아가시는 분들도 많고 외롭잖아요. 그죠? 연세 드시면 외로움이 가장 큰 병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국 만리에 와서 잘 살아야 되는데, 또 우리가 또 서로 잘 살아가는데 이렇게 도움이 되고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어야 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잠깐 하는 순간 이웃에서 이런 일들이 있으니까 참 안타깝죠. 그래서 요즘 우리 한인 사회도 이런, 어제인가요? 오늘 새벽인가 기사가 있었어요. 늙어가는 한인 사회, 커지는 고독사 불안, 이런 기사들이 자꾸 나죠. 그리고 자꾸 일 세대들이 이민은 적고 뭐 이렇게 자꾸 뭐 이제 우리 한인 사회뿐만 아니라 나라가 그렇고 세계가 그렇죠. 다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 많은, 출산은 이제 떨어지니까 그런 시대를 살고 있어서 오늘 또 그런 한 분, 연약한 자, 소외된 자, 외로운 분, 이런 분을 고치시는 말씀이죠. 열병에 걸려서 고통 중에 있는 시몬은 베드로니까요. 베드로 장모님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시는 말씀입니다. 사실은 뭐 그 장모님 한 분에 대한 말씀이 아니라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 대한 말씀이기도 해요. 우리의 연약함을 고치시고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가, 이런 차원에서 말씀을 살피시고 같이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상한 갈대를 꺾지 않는 것처럼 연약한 우리들을 이렇게 고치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틀림없이 살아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려면 첫째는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이렇게 찾아오시는 은혜를 우리가 입어야 하죠. 예수님과 만남이 있어야 우리가 고침을 받고 연약함을 극복하고 하나님 믿는 사람답게 잘 살아갈 수가 있지요. 이십구 절에 보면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셨다. 그래요. 별 내용이 없는 것 같은데 회당에서 나와서 시몬은 베드로 집으로 가셨다. 우연히 뭐 갔다 이런 얘기가 아니겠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걸음이니까 반드시 계획하심이 있고 의도하시는 일이 있고 가야 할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사실은 우연히 들린 것이 아니라 그 한 가정을 이렇게 외로운 가정, 소외된 가정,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가정을 하나님께서 찾아가신 거죠. 그것도 어디에서 나와서 어디로 갔어요? 회당에서 나와서 집으로 간 거예요. 예수님이 당연히 어디에 계셔야 될까요? 회당, 요즘 교회라고 생각하면 돼요. 하나님의 집인 교회에 계셔야 되죠. 거기에서 나와서 한 사람의 집으로 갔다. 이게 평범한 일이 아닌 거죠. 그래서 생각해 보니 사실은 회당에는 마땅히 하나님의 집이고 주님의 집인데 거기 계셔야 되는데 그곳에 가보니 어때요? 하나님을 잘 알고 예수 잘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다 하는데 실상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배척하고 영접지도 아니하고 이런 심령이 강팍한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나왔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한 사람이고 아주 이렇게 장모님이니까 이름도 없어요. 뭐 당시 시대적 상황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 한 사람 소외되고 연약하고 아픈 한 사람에게 가셨다. 배척하는 많은 사람들 그보다 이 연약한 환자를 예수님이 상황 갈대를 꺾지 않는 심정으로 기억하시고 만나기 위해서 가셨다 할 수 있는 거죠. 이 이제 이름도 없는 또 연세도 드시고 누워 계신다 그러잖아요. 예, 아프죠. 뭐 누가 오지도 않죠. 어찌 할 바를 모르죠. 다른 복음서에 보면 중한 열병에 걸렸다. 이게 뭐 장티푸스다 뭐다 바이러스다 이게 따질 거 없는 거예요. 사실은 죽을 병에 걸렸다 이렇게만 생각해도 되는 거예요. 뭐 죽을 병이 아니어도 홀로 누워 있어 봐요. 감기만 걸려도 죽을 병이에요. 그죠? 감기 걸렸을 때 제가 전화 안 하면 서운하죠. 그죠? 그랬을 거야. 오늘 따질 분들 들어 계실 거예요. 그죠? 오랜만에 보는 분들. 그렇다고 감기만 걸려도 누가 찾아오기를 하나, 아픈들 약 갖다 주는 사람 있나. 감기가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병이 더 무겁지. 외롭고 슬프고 뭐 이렇게 처량하고 이런 한 여인이죠. 당시에 여자 뭐 이렇게 족보에도 없는 시대잖아요. 생명으로 취급도 안 하는 시대잖아요. 그래서 어쩌면 다 포기하고 절망 가운데 있는 그 사람을 이렇게 찾아갔는데 사람들도 이렇게 뭐라고 하잖아요. 이게 아픈 사람 있다라고 이렇게 이, 이 삼십 절에 보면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뭐 내용은 없는데 뭐래요? 여짜온대 고쳐달라 하는 거죠. 불쌍히 여기달라. 여기 아픈 사람이 있다. 예수님이 이미 다 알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쓸쓸하고 고칠 방법도 없고 연약하고 이루 말할 수 없는 상황 갈대 같은 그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신 그 자체가 이게 소망이죠. 위로죠. 얼마나 큰 힘이 되겠습니까? 우리는 유붕이 자원 박리하면 불력 낙호화 뭐 불력 열호화 그랬잖아요. 멀리서 친구만 찾아와도 그 기쁨이 얼마나 그래요. 여러분 외로울 때 오지 않아도 전화 한 통만 해도 얼마나 반갑습니까? 그죠?
그런데 이 세상 사람이 아니고 전화도 아니고 주님께서 만왕의 왕이신 이렇게 치료하시고 고치시고 위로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그 가정에 오셨으니 그 자체가 얼마나 영광스럽고 얼마나 소망이 있겠습니까? 그, 그 조금 전에 이 앞에 보면요, 많은 귀신 들린 사람들을 고치셔서 그 온 소문이 갈릴리에 퍼졌더라 그랬죠. 이런 분인 것을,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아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 같이 간 사람들이 누구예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 시몬 이런 사람들이니까요. 안드레. 그죠? 그래서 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니까 장모님도 소식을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 예수님께서 그 가정에 오시는 것은 이거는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일이죠. 구원의 잔치가 열릴 것이며 천국의 잔치가 베풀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셔갖고 어때요? 멀찌감치 보는 것이 아니라 손을 잡아주시잖아요. 아마 눈물이 글썽글썽했을 거예요. 어른들은 손만 잡아줘도 그렇게 아플 때 그렇잖아요. 그죠? 그렇다고 아무나 막 덥석덥석 잡으면 안 되겠지만 그 상한 심령을 잘 헤아리고 치료와 위로와 격려에 따뜻한 손으로 마음으로 잡는 그 손은 위로의 손이 될 거예요. 예수님은 손이 곧 능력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권세가 그 손에 있지 않습니까? 그죠? 항상 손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 손이 몇 개예요? 우리는 두 개니까 하나님이니까 배는 해야지. 네 개. 아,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러면 좀 다섯 개 할까요? 하나님 손이 어디 있어요? 영인데. 그래도 손을 내밀어. 이것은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런 얘기죠. 하나님의 은혜로 능력으로 이런 얘기죠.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행하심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손으로 하신다, 손으로 붙잡으신다 이러는 거죠. 우리가 이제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전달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손은 위로의 손이요, 고치는 손이요, 사랑의 손이죠. 격려의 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 장모님처럼 무너지는 마음이 있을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 자체가 그런 위로와 치료를 받지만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찾아가도 우리가 그 찾아가는 그 사람이 우리 때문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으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위로도 받지 않겠습니까? 그저께 제가 불현듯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즘 우리 성도님들은 다 학교를 다니시니까 바쁘잖아요. 그죠?
센터대학교 다니시잖아요. 그러니까 다 바빠요. 만일에 센터대학이 없으면 제가 우리 교회에서 벌써 그런 일을 했을 거예요. 오시라고 그래서 국수도 삶아드리고 떡볶이도 해드리고 노래도 한자리 하고 뭐 이렇게 하고, 우리 장로님이 요즘 열심히 이렇게 광고도 내고 하시는데 바둑 교실을 또 하고 내일 광고 나가겠지만 또 이렇게 건강체조 이런 것도 하시 해서 학교 안 가시는 분들 또 외로운 분들 교회로 오라고 해서 우리 교회가 전도도 하고 또 외로움, 고독 이런 것에 친구가 되어주는 일을 하려고 해요. 올해는 어떻게든 뭔가를 해서 교회가 좀 이렇게 역동하고 생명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뭐라도 해봐야 하는 거죠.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혹시 공부하기 싫은 분들은 오세요. 그래서 이제 체조도 배우시고 또 다른 것도 할 거예요, 앞으로. 그렇게 우리가 그렇게 예수 이름으로 하면 틀림없이 그 이름 안에 있는 권세로 이렇게 찾아가시는 그런 분들에게 위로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 그저께 제가 불현듯 학교 안 가는 분들에게 햄버거라도 하나 사가지고 나 혼자 하면 그러니까 한두 번 하고 이렇게 학교 안 가는 집에 계신 분들 한번 찾아가 볼까 하다가 이렇게 제대로 못했어요. 일정도 꼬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혹시 집에 계시면 문자 보내서 나 혼자 있는데 이렇게 한번 보내보세요. 제가 햄버거 사가지고 갈지도 몰라요. 그죠? 우리 서로 이렇게 우리를 상한 갈대를 꺾지 않는 하나님, 외롭게 누워서 절망 가운데 낙심 가운데 있는 분들을 찾아가시는 예수님께서 오시듯이 우리도 예수 이름으로 찾아가고 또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 만나시면 우리가 틀림없이 낙심 절망 가운데서 일어나시고 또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로 얼마든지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시는 일을 잘 보시면 삼십일 절에 나아가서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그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마가복음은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압축되어 있어요. 핵심만 해서 무슨 일이 있는지 잘 몰라요. 그래서 다른 복음서를 참고로 읽어보아야 하는데 거기 보면 손을 내밀었다. 그죠? 하나님의 마음의 손으로 어루만지셨다는 거죠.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손만 내밀고 악수만 하신 것이 아니라 잡고만 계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했대요? 일으켜 세우셨다는 거죠. 이 일으켜 세웠다 이 말씀은 단어는요, 원래 부활과 관련된 표현이에요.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어떻게 해요? 일어나셨다 그러잖아요. 이렇게 죽음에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다 할 때 이런 표현을 쓴다고요. 이 베드로 장모님 마치 자기 혼자 스스로 생각할 때는 중한 열병에 여러 날 홀로 방에 누워 있으니 사실은 산 목숨이 아니라 죽은 목숨이잖아요. 그런 심령을 뭐 육체가 아니라도 마음이라도 이렇게 절망한 다 썩어 무너진 마음을 예수님께서 일으켜 새 생명을 주셨다, 이런 표현이란 말이죠. 손으로 잡아 일으키실 때 열병이 떠나가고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수종을 들더라, 섬기더라, 이런 거죠. 조금 전에 누워있던 사람이 우리로 치면 이제 머리에 수건 두르고 있던 분이 지금은 어때요? 반대로 허리에 수건을 두르고 섬기고 있더라. 백팔십 도 달라진 모습이죠. 이게 하나님의 은혜인 거죠. 우리에게 이런 역사가 일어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다른 말씀에 보면 그래서 이 손을 내밀고 일으켜 세워서 열병이 떠나가는 이런 장면을 뭐라고 하는고 하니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셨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질병까지도 가져가시고 이런 얘기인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 십자가가 그런 것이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죄를 대신 가져가시고 예수님께서 죄 값을 대신 지불하시고 우리는 어떻게 해요? 나음을 입고 평화를 얻고 죄 사함을 얻어서 의롭다 칭함을 얻게 하셨잖아요. 그래서 신학자 목사님 루터라는 사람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런 것을 행복한 교환 그래요. 행복한 교환. 누구라 하고 뭘 바꿨는데 행복할 때가 어때요? 언제예요? 동전 줬는데 지폐 주면 행복하겠죠? 그죠? 내가 지폐 줬는데 동전하고 하나 바꾸면 안 그렇겠죠? 뭐가 참 그렇습니까? 일 불 줬는데 십 불짜리 설렁탕이 한 그릇 나오면 행복하겠죠? 그런 꼴인 거예요. 행복한 교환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입장에서 보면 나는 죄를 드렸는데 그럼 돌아오는 거 뭘 교환해야 됩니까? 벌을 교환받고 그것으로 끝나야 되는데 하나님은 용서를 베풀어 주셨죠. 은혜를 주시고 죄사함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예수님께서 손으로 어루만지시고 일으켜 세우시니 베드로 장로님은 나음을 얻게 된 것 아닙니까? 강건함을 받게 된 거죠. 그러니 얼마나 행복한 교환이겠습니까? 채찍에 우리는 채찍에 예수님께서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이게 십자가의 능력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뒤에 보면요, 베드로 집에 큰 대부흥이 일어났죠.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몰려 들어오는 거예요. 귀신 들린 자, 연약한 자들, 각 병자들이 와서 예수님께 데리고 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원래대로는 어떻게 해요? 온 동네 사람들이 회당에 모였더라, 이렇게 해야 되죠. 그런데 구원의 은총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이 계신 베드로 집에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요. 엘에이의 큰 교회의 은혜가 충만했더라가 아니라 아주 우리처럼 연약하고 작은 교회에, 우리 교회 예수사랑 비전교회 이 마당에 온 병들고 마음이 무너진 사람들이 들끓고 이곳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충만해서 거기에 대부흥이 일어났도다, 이런 거죠. 우리가, 저는 이런 말씀을 볼 때마다 연약한 우리에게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고, 작은 우리 가정에, 우리 연약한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권세가 여기 있으므로 우리 가운데 많은 사람이 몰려들고 그곳에 고침받는 은혜와 일으켜 세움을 받는 은혜가 충만해서 이곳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런 신비한 일들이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이런 연약한 심령으로 토요일 새벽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만나시는 은혜가 충만했어요. 우리의 영혼이 이렇게 세움을 받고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세움을 받아서 오늘 하루가 복된 믿음의 날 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기도하겠습니다. 각자가 이 시간에 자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상한 심령 중에 있습니다. 육신이 연로해서 연약함 중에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강함으로, 하나님의 강건함과 은혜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바꾸어 주시고 손을 내밀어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이렇게 한번 말씀 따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